네, 빨간 쪽입니다. 네, 리파인 배정 수량이 나왔죠. <laughs> 예상보다 삼십오 퍼센트가 저는 추가 배정됐습니다. 네, 어, 균등 열 주만 한 분들도 많고, 네, 그런 것 같죠. 네, 최종 청약 경쟁률이었죠. 예상 균등이 십육 점, 십육 점 일구 주였습니다. 어, 그래가지고 어차피 열 주만 청약한 분들도 많을 것 같아가지고 한 뭐 이십 주 정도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, 네, 보면은 어, 균등은 사십육 주가 배정됐습니다. <laughs> 네, 왜 이렇게 많이 배정이 됐죠? 네, 비례 배정은 팔십사 주였는데 어, 다섯 주 정도 배정되고, 네, 비례도 포기한 분이 발생했다는 뜻이죠. 그러면은, 네, 네, 등골이 <laughs> 싸하죠, 느낌이. 어, 일단은, 네, 뭐, 저희 입장에서는 좋아 보여서, 네, 한 백 주만 받아서 한 이백십만 원 정도, 백 주 이만 천 원이니까 이만 십, 이백십만 원이죠. 네, 거기보다 지금 몇 주죠? 네, 백, 백삼십오 주죠. 네, 서른다섯 주나 <laughs> 더 받았어요. 네, 그러면 한, 예, 칠십만 원 정도 더 받은 거죠. 이렇게 계산이 안 되죠. <laughs> 칠십만 원. 일단 뭐 인내해야죠. 버텨봐야죠. 네, 일단은 뭐, 네, 한 번은 매도 기회를 줄 거고요. 네, 뭐 시가부터 상장일 날 뭐 시세를 준다 그러면은 당연히 매도를 할 거고, 뭐 오늘처럼 뭐 차백씨처럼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아닐 경우도 많으니까 줄 때 먹는 게 제 철학이죠. 일단은요. 네, 뭐 무릎에서 <laughs> 매도를 하든 어깨에서 매도를 하면 수익이 나는 게 줄 때 먹어야죠. 네, 일단은 조금 먹고 절반은 매도하고 절반은 버텨보는 것도 나쁜 전략인 거 아닌 것 같고요. 일단은 뭐 다 확인해 보시고 어차피 청약한 거니까. 근데 제가 이거 추가 배정 납입을 확인을 누르는 메뉴가 있었나요? 잘 기억이 안 나네. 네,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다들 뭐 들어온 수량 확인해 보시고, 네, 이겨내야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